아멘. 우리가 지난주에 이어서 지난주에도 본문의 말씀 5장 1절에서부터 7절까지인데 지난주에는 1절과 2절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상고해 보았죠. 오늘은 이제 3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빛 가운데서의 삶, 빛 가운데서의 삶, 지난주에 제목과 동일하죠. 그러나 지난주에 이어서 두 번째로 빛 가운데서의 삶의 그 모습이 오늘 본문 3절에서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빛 가운데서의 삶이 어떠한 모습인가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자, 날마다 우리가 일주일, 한 달 이렇게 삶을 살아가죠. 그렇지만 우리가 날마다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그 많은 시간, 특별히 예를 들어서 오늘과 같은 하루의 시간, 자, 오늘 하루의 많은 시간들을 우리가 세상 속에서 일을 하며 그런 경제적인 활동을 하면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죠. 그것이 우리의 현실인 거예요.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의 현실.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감과 동시에 우리는 많은 시간들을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그 물질, 자, 물질을 우리가 벌어들이기, 얻기 위해서 필요한 물질을 얻기 위해서 세상에 나가서 일을 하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엄연한 삶의 현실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많은 시간들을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일을 하며 삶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의 그 어떤 근본, 기초, 근간이 되어진, 다시 말해 우리의 삶을 떠받쳐 주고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비록 세상에 나가서 일을 하면서 삶을 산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을 떠받쳐 주는 것은 이 세상 속에서 벌어들이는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떠받쳐 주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새롭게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마치 이것은 한 건물을 지을 때 바로 튼튼한 기둥을 우리가 세우죠. 그 집을 짓는 사람이 튼튼한 기둥을 세우고 그리고 바닥에 기초를 튼튼하게 해서 바로 그 기초 위에 집을 튼튼하게 지음과 같이 우리들의 믿음의 삶의 원리도 동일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삶의 기둥을 세우는 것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삶의 기초를 다져나가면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비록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일을 하면서 삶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말씀의 관점으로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의 관점으로 생각함을 통해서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요동치 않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상고해본 바로 5장 1절, 2절, 자, 두 구절에서 언급된 중요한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5장 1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자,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두 번째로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하나님을 본받는 자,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사람에게 자비와 인자하심을 베푸신다고 말씀해 주었어요. 악한 자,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는 자에게조차도 하나님께서 인자하시며 자비심을 베풀어 주신다라고 말씀을 한 것을 우리가 관련 말씀을 통해서 깨달았죠. 자, 그와 같이 우리도 하나님의 어떤 부분을, 자, 하나님이 얼마나 무한합니까? 자, 얼마나 광대합니까? 그 광대한 하나님의 모습 가운데 특별히 지난주 우리가 살펴보았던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고 하실 때 그 중에서 한 부분은 바로 하나님의 그 자비심, 악한 자에게조차도 은혜를 모르는 자에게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인자를 베푸셨고 자비심을 베풀어 주었던 것처럼 그런 하나님의 자비하심, 그런 하나님을 본받는 자 되어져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았죠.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주님께서 죄인을 우리를 구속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까지도 우리를 위해서 희생의 제물로 바쳐주신 자, 그런 희생적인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 우리를 위해서 사랑을, 자, 너희를 위해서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주님의 사랑을 입은 우리도 세상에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본받는 자, 그리고 주님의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사랑 가운데서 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통해서 빛 속에서의 그 삶의 모습이 어떠한가를 우리가 지난주에 깨달았죠. 자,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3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에서 제시되어지고 있는 그러한 실천 사항들이 있죠. 자, 오늘 말씀에 보면 3절에서부터 보게 되면 어떤 것이 영적인 덕목으로 우리에게 실천이 되어지도록 제시되어지고 있습니까? 3절에 보게 되면 대표적으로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자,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자, 이러한 우리들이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반드시 실천해야 될 그러한 더 영적인 덕목들, 자, 그 영적인 덕목들을 우리가 실천하기 위해서, 자, 그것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자, 우리가 어떤 믿음의 태도를 가져야 되냐라는 거예요. 이런 영적인 덕목을 실천하기 위해서 바로 지난주에 우리가 상고해봤던 그 말씀과 관련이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마음에 3절에 있는 말씀과 같이 음행과 더러운 것과 탐욕을 가지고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죠. 자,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고 하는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서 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어떤 음행이나 더러운 것과 탐욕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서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죠. 자, 바로 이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그런 실천적인 영적인 덕목을 실천하기 위해서 바로 5장 1절과 2절에 있는 그 말씀이 어떤 동기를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본받는 자가 되어라. 그리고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는 자, 그런 삶을 살아가는 자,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온 그런 영적인 실천 덕목을 이제 실천하도록 하기 위해서 동기를 준 것이 바로 5장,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보았던 5장 1절과 2절의 말씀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지난 우리가 살펴보았던 1절 말씀은 우리가 이 악한 자, 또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자, 자, 그러한 사람들까지도 하나님께서는 긍휼히 여겨주신 것처럼 바로 하나님의 자비심을 우리가 본받으라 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았죠. 그리고 2절에서 다시 반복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자신을 버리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자신을 우리를 위해서 버리신 것처럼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라고 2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자, 바로 자신을 버리신 것처럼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희생적인, 자, 희생과 섬김의 모습인 거예요. 자, 이타적인 삶의 모습인 거예요. 주님께서 자신의 생명을 우리를 위해서 대속의 제물로 드리신 것은 바로 이타적인, 바로 희생의 모습, 바로 이타적인 섬김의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3절 오늘 우리가 읽은 첫 번째 구절 말씀에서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 그런 탐욕을 지적하고 있죠. 자, 이와 같은 것은 우리가 멀리해야 할 것입니다. 골로새서 3장 5절 말씀에서는 그런 음행이나 탐욕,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골로새 3장 5절 말씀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3장 5절 말씀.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이니라. 자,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자, 그런 땅 우리의 음욕, 자, 어떤 탐심, 이런 것을 죽이라라고 표현을 아주 강한 어조로 표현하고 있지요. 자, 죽어야 할 것은 바로 우리가 없이 해야 할 것. 골로새 3장 5절의 말씀대로 우리가 판단해 보면 바로 죽여야 할 것은 바로 음란과 부정과 사욕, 그리고 악한 정욕과 탐심이죠. 자, 근데 그런 탐심, 그 가운데 탐심은 우상숭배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탐심은 끝없이 추구하는 육체적인 정욕과 그리고 탐욕적인 마음이죠. 끝없이 끝없이 추구하는 탐심의 마음이 바로 우상숭배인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상숭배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끝없이 추구하는 탐심과 탐욕적인 그러한 마음의 태도입니다. 본문 5장 1절 말씀에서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본받기 위해서는 저와 여러분의, 우리 사람 안에 있는 내면 가운데 있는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 그리고 탐욕을 제거해야만 가능한 거예요. 마음속에 어떤 더러운 것, 그것을 가지고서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런 사랑, 그러한 것을 사랑을 사랑 안에서 행할 수가 없는 것이죠. 본문 지난주 살펴보았던 5장 2절 말씀에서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고 말씀하였는데 우리가 어떻게 사랑 가운데서 행할 수 있습니까? 그 답을 찾기 위해서 5절 말씀을 연결시켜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5절 말씀에, 5절 말씀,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바로 이 5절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단어는 바로 우상 숭배자인 거예요. 우상 숭배자. 그런데 5절 말씀에서 어떤 사람을 이제 우상 숭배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음행하는 자, 더러운 자, 탐하는 자를 가리켜서 우상 숭배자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이러한 자들은 자신의 육신의 지체를 통해서 지속적인 그러한 탐심과 탐욕의 의지를 가지고 악한 습관과 죄악을 거듭거듭 행하는 자들인 것입니다. 아까 잠깐 살펴보았던 골로새서 3장 5절 말씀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골로새 3장 5절 말씀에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가? 골로새 3장 5절 말씀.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자, 끝없이 추구하는 그런 탐심과 탐욕을 가지고 어떤 정욕, 육신적인 육체적인 정욕을 위해서 끝없이 추구하는 그런 마음 가진 것이 바로 우상 숭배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이렇게 골로새서 읽었던 3장 5절 말씀은 육체의 지체를 통해서 추구하는 그런 악한 습관으로서의 그 탐심을 우상 숭배다라고 규정을 짓고 있죠. 악한 습관으로서의 그 탐심을 가지고 어떻게 희생적이고 이타적인 섬김의 행동으로서 사랑을 행할 수 있겠습니까? 5장 1절에 2절의 말씀에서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 사도 바울이 에베소 성도들에게. 그런데 내면에 우리 사람 내 내면에 어떤 탐심과 탐욕과 더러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그리스도께서 내게 보여주신 그 사랑 가운데서 행할 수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가능할 수 없지요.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사랑 가운데서 행하기 위해서는 탐심과 탐욕과 음행하는 것을 죽여야 하는 것입니다. 골로새 3장 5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골로새 3장 5절 말씀 다시 반복되지만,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없이 해야 될 것, 바로 죽여야 할 것은 바로 마음 안에, 우리 인간의 내면 안에 있는 타락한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그런 탐욕적이고 탐심의 마음, 그것을 우리가 없이 해야 되고 그것을 죽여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문 말씀에 나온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자, 골로새 3장 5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었죠. 자, 여러분 본문 5장 2절 말씀에서 언급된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사랑은 우리 사람들의 탐욕적이고 육신의 지체를 통해 얻고자 하는 그러한 탐심의 모습과는 정반대의 성격으로서의 그리스도의 사랑인 거라는 거예요. 자, 그리스도의 사랑은 우리 인간의 내면에 있는 어떤 더러운 것, 탐심, 탐욕적인 그런 마음이 있는 것이 아니죠. 우리의 인간 안에 있는 내면에 있는 그런 어떤 탐심, 탐욕, 더러운 것, 자, 그런 것과 정반대의 성격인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이다라는 거예요. 바로 희생적이고 이타적인 섬김으로서의 사랑인 것입니다. 육신의 지체를 통한 어떤 육체적 그 정욕이 동기가 되어서 추구하는 탐심의 마음은 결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여주신 그 사랑을 이룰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탐심과 탐욕과 더러운 그런 것을 가지고 있어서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 가운데서 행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 인간 안에, 내 안에 있는 어떤 더러운 것, 탐심적, 탐심 끝없이 육체의 정욕을 얻기 위해서 추구하는 그런 것을 없이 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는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제 음행과 더러운 것, 그리고 탐하는 것, 자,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자들은 바로 본문 5절 말씀에서 우상숭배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그런 우상숭배자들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성도 여러분, 탐심과 탐욕, 그리고 더러운 것, 다시 말해 악한 습관, 죄악, 자, 그런 것들을 행하는 사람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그 희생과 이타적인 섬김의 그 사랑을 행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지난주에 우리가 상고했던 5장 1절과 2절 말씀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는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비심을 본받는 자 되고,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보여주신 그 희생의 사랑을 실천하는 삶이 되어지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음행이나 탐욕과 같은 그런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어리석은 말, 희롱의 말을 삼가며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해야 한다고 본문 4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죠. 자, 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3절부터 다시 봅니다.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이름, 자, 그런 말조차도, 그런 단어조차도 우리에게는 그것이 필요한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5절 4절 말씀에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그런 말조차도 어리석은 말, 우리가 얼마나 많이 어리석은 말을 행하면서 삶을 살아갑니까? 그만큼 우리는 여전히 교회를 다니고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듣는 삶을 산다 할지라도 여전히 내 안에 있는 그런 악한 습성, 변화받지 못한, 고쳐지지 않은 그런 악한 옛 습관의 모습이 여전히 남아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다시 한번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우리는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내가 다시 한번 더 새로워져야 된다라는 것을 이 저녁 시간에 생각해 보는 거예요. 4절 말씀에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그런 말 대신에, 어리석은 말 대신에 무슨 말을 하라라고 사도 바울이 본문 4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까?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감사하는 말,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것을 주셨습니다. 긍정할 줄 알고 인정할 줄 알고 감사하는 말을 많이 많이 하는 그런 말하는 우리의 습관이 말씀을 통해서 늘 새로워져야 되고 고쳐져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이 저녁 시간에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6절 말씀에서 말씀하는 대로 헛된 말로 속는 것이 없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로는 어리석은 말, 자, 희롱의 말, 그런 말은 음행이나 이런 말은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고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고, 두 번째로는 헛된 말이 나를 속이지 못하도록 하라라고 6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6절에서 말씀하는 그 헛된 말, 자, 헛된 말이 무엇입니까? 본문 4절에 있는 말씀도 포함이 되죠. 헛된 말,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 자, 그것도 포함이 되는 거예요. 헛된 말이 어떤 의미인가? 본문 4절에 있는 그 말씀도 포함이 되죠. 자, 이 헛된 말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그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골로새서 2장 4절의 말씀을 봐보겠습니다. 골로새서 2장 4절 말씀. 골로새서 2장 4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말하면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자, 교묘한 말인 거예요. 자, 근데 그 구체적으로 교묘한 말이 어떤 말인가? 계속해서 8절 말씀, 골로새서 2장 8절 말씀에 보기엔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라. 자, 교묘한 말, 헛된 말은 바로 오늘 읽지 않았지만 골로새서 2장 1절에 보게 되면 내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자, 이 골로새 인근 지역에 있는 라오디게아, 자, 그 지역에 있는 거짓 교사들에 대한 경고의 말씀인 거예요. 그 라오디게아 지역에 있는 그 거짓 교사들은 교묘한 말로 사람을 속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8절 말씀에, 자, 그들이 말하는 말이 어떤 철학과 자기들의 어떤 말이 지혜로운 그런 교훈이다라고 그들이 거짓되게 말하고 있는, 자, 그런 말, 자, 그런 말들은 8절에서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르는 것이지 그리스도를 따르게 하는 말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거짓 교사들이 하는 말, 자칭 그들이 하는 말은 어떤 지혜로운 교훈이 되어진다라고 그들이 거짓되게 말하는 것, 그것은 그리스도를 따르게 하는 말이 아니라, 자, 헛된 속임수다라는 것을 이제 사도 바울이 거짓 교사들에 대한 그런 경고의 내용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이렇게 헛된 말로 속이는 것이 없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 헛된 말은 오늘 골로새서 2장 4절과 8절에서 우리가 지금 보았던 것 같이 교묘한 말이요, 그리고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그것은 바로 사람의 전통이죠. 세상의 초등학문일 뿐이죠. 그러나 그리스도를 따르게 하는 참된 진리의 말씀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자, 2장 4절, 골로새서 2장 4절 읽었던 이 말씀에 보면 거짓 교사들이 교묘한 말로 이제 골로새 이웃 도시인 라오디게아 그 지역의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자기들의 가르침을 이제 철학이다, 그리고 지혜 교훈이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면서 그렇게 가르치는 자들, 거짓된 교사들을 주의하라라고 사도 바울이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들의 가르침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가르침이 아니다라고 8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바로 이렇게 사람의 전통, 세상의 어떤 초등학문, 자, 그런 헛된 말, 자, 그리고 어리석은 말, 희롱의 말, 자, 그런 것을 주의하라는, 그런 말로 인해서 현혹되거나 속지 말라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우리들의 믿음의 삶은 그런 헛된 속임수로, 거짓된 것으로 우리가 속지 않는 그러한 삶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이제 감사하는 말을 하라라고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죠. 자, 우리 본문의 말씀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4절 말씀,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자, 어떤 음행, 더러운 말, 더러운 이름, 자, 그런 것은 이름조차 부르지 말고, 그리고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 어떤 교묘한 자의 말, 자, 그런 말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그리고 오히려 그런 헛된 것에 헛된 이름을 우리가 부르거나, 자, 그런 것에 속지 아니하고, 그러나 감사하는 말을 함으로써, 오히려 그런 말 대신에 감사하는 말을 함으로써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자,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 참된 빛 속에서의 참된 삶의 모습이 어떠한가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지난주에 상고해 보았던 하나님을 본받는 자로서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서 행하는 것. 자, 그런 것은 어떤 삶을 우리가 실천해야지 그것을 이룰 수 있겠습니까? 바로 오늘 우리가 3절에서부터 6절까지 해서 살펴본 그 실천해야 될 영적인 덕목을 실천함을 통해서 곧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자, 그러한 것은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고, 그리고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 희롱의 말, 자, 그런 것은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그러니까 우리는 늘 긍정적이고 감사하는 말을 행할 줄 아는 그런 좋은 습성을 우리가 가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골로새서 3장 15절 말씀을 마지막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골로새서 3장 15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자, 이 말씀에서 보면 감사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감사하는 자가 되고 감사하는 말. 그러니까 오늘 우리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말에 그리스도인이 말하는 그 말하는 습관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거예요. 자, 결론적으로 빛 속에서의 우리의 삶은, 자, 우리가 감사하는 말, 그리고 감사하며 삶을 살아가는 태도, 감사하는 말, 감사하는 그런 생활을 살아감을 통해서, 그러니까 우리의 말에 좋은 성경적인 방식으로 우리가 말하는 습성을 가짐을 통해서 빛 속에서의 우리의 삶의 그 영적인 실천 덕목을 우리가 온전하게 바르게 실천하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기도하겠습니다.